안녕하세요, 김현성입니다. 제가 고기를 먹고 있는데요. 지금 여기 지민동산이에요. 예. 그렇고요. 제 수박이 엄청나게 자랐어요. 수박이 얼마나 자랐냐면, 진짜 제 손만 해요, 진짜.
하나에 다 세 개 그냥 찍어서 그다음에 네 개인데.
벌써 먹었네요. 자, 이게 제 텃밭 이름이고요. 주말 텃밭. 자, 지금은 주말이고요. 수박입니다. 여러분들 이게 보십니까? 수박. 진짜 수박이 엄청납니다. 멀리서 봐도 수박, 멀리서 봐도 수박이죠. 자, 엄청 큰데요. 여기 보이세요? 여기를 제가 가보겠습니다. 이걸 어떻게 가죠? 갔습니다. 한 대. 아, 또 두 군데? 세 군데? 이거 어떻게 가죠? 어우, 겨우 왔네요. 겨우 왔습니다. 자, 바로 갑니다. 자, 겨우 빠져나갔는데요. 오늘 못 찍기로 한 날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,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러면 안녕!